아, 원래 이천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쟁탈이니까 천오백으로.
이제 자두님 예선 보는 거죠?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자두님도 봐야죠, 자두님도.
항상 경계해. 정신을 놓고 있으면 살리기 힘드니까 말이야.
아, 티피 깔아야지.
음, 내 기술력을 이렇게 써야 하다니. 안녕하세요.
응?
왜 아니야?
오, 사,
자두님 어디 갔어요?
트레하지 말라고.
이,
자두씨, 트레
일 라운드.
에?
뺏겼다.
거점을 길을 열어.
오세요.
뭐 테러 할랬어? 미안.
아, 개웃기네.
<laughs> 개웃겨.
아.
아, 아.
어, 미안.
모두 나한테 모여.
아이, 화장실 갔다
파라
저 일부러
와가지고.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진짜, 에이, 내가 뭐 한다고 일-
차단.
내가 왜 일부러 그래?
아나야, 안 버릴게.
고마워잉, 고마워잉, 고마워잉. 쟤네도 나를 안 버리네.
안 버릴게.
아이, 고마워잉.
아니, 괜찮아.
지원이 있다면 좋겠는데.
개웃기네.
나
아니, 조카님 진짜 몰랐어.
구십구.
<laughs>
<laughs> 나 일부러 뺏은 줄 알았어.
근데 이거 팔으시면은 좀 올라가야 되는데 천칠백으로 수정할게요.
어?
<laughs> 커트라인 높아졌다.
아, 상대도 파르시라 때릴 게 많이 없어요.
어쩌라고요?
아, 네네.
빡세네요.
응, 한 대 더. 나이스.
나이스. 어, 메르시도.
나이스 할 때?
나이스. 어, 그래, 그래.
야, 루카 잘한다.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이제 괜찮을 거야.
나이스. 어, 좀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게 파라가 아니 파라가 계속 치명상 떠서 힐을 뽑다 보니까 이게 안 올랐어.
어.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파란 것만 꼽아드릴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살려주세요. 위도우 나왔네.
음. 어머머머머머머! 뭔 일이요?
좀 아프겠는데.
어, 위메 왼쪽.
저기 여기 있다.
나 왜 여기 앞에 가만히 있었냐?
핑 차이? 야, 파라 진짜 니만! 니만 줬는데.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어,
위메 훅 빠진 거?
넌 약간의 도움이 필요했을 뿐이야.
키리코? 나이스.
저쪽이다.
캐 조심. 그래, 빠지고.
아, 무서워.
아이고. 어, 진짜. 아, 궁이구나.
파라가 해줘, 파라가 해줘.
그거 아파 보이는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일단 하나,
나 좆될 것 같은데?
하나 더?
응.
몸샷 맞춰서 다행이다.
응.
나 센스팀 좋았다.
뒷라인 힐 밴? 어, 이건 좀.
음.
그거는 좀?
아니, 하지만 터치를, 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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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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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어머머머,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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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꼈어! 아! 빠지자, 이거 도망가자.
응.
아, 나 뭐하지?
아, 저, 다음 세상에서 만나.
어우, 기억할게.
<laughs>
위도 위치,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왼쪽으로 가야겠다.
이거 공등 올리려고 먹힌 거 아니죠?
그럼요.
헉! 백숙 조심, 빨리 들어와. 아! 저 조심, 조심, 거기 위메 째고 있어? 야! 죽지 마봐.
나이스.
야, 역장 눌렀잖아, 진짜.
어, 어,
잠깐만. 뒤에 캐서디 있어가지고.
음. 나이스, 나는
제발. 제발, 리사야. 힐 밴인데 캐.
이러면 거점 한번 주고 해야겠는데?
뭐? <laughs>
어, 어,
너 그런,
칠백오십칠?
너 그런 나약한 마음가짐으로 딜러 할 수 있겠니?
난 아직 새로운 서부에서 가장 빠른 총잡이라고.
제 말이요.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라. 지켜볼게요. 당신을 지켜볼게요. 당신을 지켜볼게요. 사, 삼, 당신을
<laughs> 좀, 이거 집착 아니야?
무서워.
<laughs>
당신을 지켜볼게요.
라인.
정크가 있네? 아, 나 정크할 걸.
이거 일 점 오 층에 있으면 안 될 듯?
음.
아, 아,
홍갈 한번.
어, 감사합니다.
아나, 아나 힐 밴. 어이구.
힐러 엄정.
야, 이게 왜?
뭐야, 야, 너네 왜 이렇게 불쌍하게 죽어?
<laughs> 아, 근데 이 정도면 오리사가 혼자 할 만한데?
응.
맞아, 오리사가 해줘야 돼, 이거.
우리 다 개부터 봐봐.
그래, 그래, 나이스. 아, 그래.
아,
아,
아나, 아나 줌 째고 있는 거.
아파.
이건,
이거 아직도 누, 그 누구의 거점도 아니라는 사실.
아,
정크가 우리 뒤로 돌았거든?
이게
자, heal ban, heal ban. Nice. 루따, 아이, 정크, 정크. 루따기, 루따기, 루따기.
어.
아, 한타를 몇 번이나 했는데 이제야 첫 거점이야.
왜 브론즈 게임 같다.
음,
재밌다.
맞긴 해. 이 티어 낮게 잡아야 돼. 지금 풀레면 옵치 원 실버임.
우리 보고 실버라고.
그니까.
어.
나 숨을래.
한조 이런 식으로 하면 점수 못 채울 것 같은데.
왼쪽으로 온다. 고마워요. 잘 깼다.
네. 지금 천백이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정크 왼쪽, 정크 왼쪽 점오? 아이고. 어, 우리 오사가 너무, 너무 많네.
귀엽놈.
<laughs> 일일칠오.
일부러 준,
아, 에이.
음,
가능성 있다.
음. 약간 수상했음.
<laughs>
응. 내가 봐도 좀.
어, 계속 힐 밴 맞던데, 한조가?
뒤에 루슈. 이러면 좀 곤란한데. 공, 공 썼는데 이득을 못 봤다, 이거.
와, 진짜 필인데.
음.
왼쪽에 소리? 나이스.
회사비 만 안 하겠다.
우리 겐지 힐 줘야 돼.
이거 타이어 올 것 같아.
우와.
아, 나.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진짜 할만한데?
하나 더.
우리 오리사가 오리사끼리 싸우고 있거든?
나이스, 나이스.
아, 상대 오리사, 오리사 대전 하는 동안 뒤에 다 털렸죠?
나이스.
아주.
방금 거는 그거 마이너스 해야 될 것 같은 게 겐지한테 꼽아서 올라간 거여가지고.
그니까. 내가 좀 많이 해준 것 같은데?
어, 이거 지금 천삼백팔십인데 천이백으로 수정할게.
한, 한 삼백 까죠?
어, 이백, 이백 가야 될 것 같아.
그냥 빠지고.
원래 천백팔십이었거든.
맞아.
나이스.
지금 천칠백 채워야 되는데 지금
어, 깜짝이야. 야, 과자 먹는데.
어, 안 보여, 안 보여.
천사백.
겐지 안 보여. 나이스.
아니, 힐 주고 있는데 질풍 그어서 heal pack을 드시면
우리 한조.
아, 지켜주지.
한조 두 명?
네, 뭐가 안 올라가는데 아직.
아, 아니, 뭐 때릴 게 있어야.
한번 먹혀야 될 것 같은데.
아, 얘들아 빨리 와서 와줄래?
지금 천오백도 안 되는데.
어, 이상하다.
우리 뒤에 루슈? 루슈 들어간다.
루슈가 밟았다.
어, 일부러 죽었다 이거. 이거 일부러 죽었다 이거.
에, 얘들아, 루슈 들어갔다. 루슈랑
아니, 루시오고 나발이고 저거 패작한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빼작해.
에이, 무슨 소리예요.
오리사가 개피다.
아,
루슈 잔다.
어, 없을 때, 없을 때 이겨.
아, 미쳤네.
루슈 일 벤이다.
아, 아깝다.
어,
부활, 부활 괜찮아? 뒤에 뒤통수, 뒤통수.
응. 니? 일단 했으니까 해봐. 라인 살려봐.
까비.
일부러 약간
흠.
<laughs>
흠.
원래 많이 죽으면서 게임해요.
합리적 의심이 조금.
아까
그니까. 지금 중간 정산.
그럼 이천이백으로 올릴게요. 삼라까지 당연히 안 갈 줄 알았거든요. 기사님의 시험장이라면.
아, 아, 기사님, 뭐 하세요?
아, 이거 환불해주세요.
메르시 달고 가서.
버스에서 왔는데,
아니, 한 판에, 한 판에 칠백 원이라고요?
저, 저 지금 나노도 없고 공법도 없이 너무 슬프거든요?
이거 어떻게 거점이야?
잘해주세요.
아니면 바로야?
내가 길을 열었어요.
봐봐, 저거, 저거 치트키 쓰려고 파라하는 것 봐.
파라가 잡을 거 없게 다 잡아.
오, 이게 내가 맞네. 바로 거점
그 미안해.
아,
간다, 우리.
자이래, 자이래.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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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아나야, 괜찮아?
캐서디, 캐서디!
괜찮을 것 같다.
아나는 괜찮아.
많이 죽어서 상대팀.
아, 아.
쟤네도 날 보면 뭐가 되냐?
쟤네는 심해를 들고 이상한 데로 왔네.
티피를 안.
응. 출발 티피였나 보네.
힐 가능할까요?
얘가 나 트래킹 연습시켜준다.
거기 루시우 괜찮아? 여기 좀 나오면 뽕 팔아 어때? 우리 트레는 괜찮나?
또
제발.
어?
어라?
어라.
어라라?
이것도 패작으로 봐야 되나? 아니면.
아니야, 아니야.
응, 저거 나올 수 있었어.
<laughs>
나 다 보고 있었거든, 가만히 서서.
나이스.
아, 근데 아직 삼백 남았는데 어떡할 거임? 천구백인데?
트레가 간다, 거점?
그거 먹히게 냅둘 듯? 우리 파라는?
그래, 개잘하네, 너야.
절대 안 되지.
라인이나 야린다.
이천.
안 돼. 안 돼. 아, 밥 몸으로 막았다. 하.
<laughs> 나이스.
됐어?
아,
이천백이십오? 이 정도면 간당간당.
<laughs> 칠십오 점 모자라서 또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도 파츠 먹었는데.
알겠습니다.
피해 점수는 없나요?
팥집 보너스 없나요? 어, 에어샷 방금 잘 썼네.
안 남았나? 음, 완전 떨어지지.
오, 맛있게 잘 먹었네.